쉽죠? 안녕하세요. 보컬트레이너 감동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실은 제가 최근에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예전에도 한 번 있었는데 영상으로 좀 남겨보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정말 유명한, 최근에 정말 뉴스캐도 나오시고 되게 유명한, 정말 여러분들이 여기 뭐 100분이 보신다고 하면 100분 다 아실 만한 가수분께서 제 유튜브를 보시고 노래를 배우러 오셨어요. 원래 이 전에, 이게 처음이 아니고 그 전에도 한번 정말 유명한 가수분인데 그분도 제가 가르친 적이 있었는데, 첫 번째로 기분 좋은 거는 이제 제 유튜브를 보고, 그러니까 원래는 가수분들을 저 같은 이제 그냥 일반 트레이너 뭐들이 기획사를 통하거나 인맥을 통하지 않으면은 그렇게 막 유명한 가수분들을 가르친다? 이런 기회를 쌓기가 되게 어려워요, 실제로는. 그래서 하나 뿌듯한 거는 정말 내 힘으로 혼자 이렇게 누군가 내 영상을 보고 정말 정말 누구나 인정하는 가수를 가르칠 수 있다라는 거에 정말 뿌듯함을 느끼고, 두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 어떤 가수인지 궁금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죄송하지만 말씀은 못 드려요. 왜냐면은 트레이너로서 누구를 가르칠 때 제가 아, 나 누구는 가르쳤다, 누구 가르쳤다 이렇게 공개적인 영상에서 이렇게 뭐 공개를 하고 이런 게 실제로 그 가수분들은 직업을 삼고 있는 분들이잖아요. 프라이버시가 중요해요. 왜냐면은 물론 가수여도, 가수든 누구 되게 유명한 스타분들도 연기 수업을 계속 받고 가수 뭐 노래 수업을 계속 받지만 그거를 어디 가서 내가 수업 받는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하기가 진짜 보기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일반인들이 봤을 때 우리의 그냥 가십거리밖에 안 돼요. 그리고 트레이너로서 내가 누구 가르쳤다, 누구 가르쳤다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나를 띄우기 위한 그런 뭔가의 자랑거리 이런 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가수분을 위해서라도 직업상 얘기를 안 하는 게 원래 예의예요, 정말로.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이해를 해주시고, 근데 다만 정말 여러분들이 다 아실 만한 가수라는 거, 정말 히트곡도 많고 유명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뭐냐면은, 확실히 가수분들을 가르치면 느끼는 점이 뭐냐면은 정말로 집중력이 굉장히 좋으세요. 정말. 왜냐하면은 제가 예전에 영상 찍을 때도 그런 말 한 적 있을 거예요. 연습생들이랑 가수가 있으면, 활동하는 가수가 있으면 연습생들보다 가수들이 훨씬 연습을 정말 더 열심히 한다고. 100배는. 정말로 그래요. 실제로. 이번에도 그 가수분이 오셔갖고 제가 노래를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2시간 동안 시간이 금방 가는데도 정말 집중력이 좋고 정말 열심히 하세요. 정말로. 정말 소리를 뭔가 오늘 안에 해결을 해야지라는 마인드로 진짜 열심히 하세요. 왜냐하면은 정말 프로로 활동하시는 분들이고 그런 프로 정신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집중력이 진짜 좋아요. 제가 여러분들이 가수분들이 실제로 수업을 받고 이런 거를 공개해드리진 못하잖아요. 어떤 트레이너들도 그걸 못해요. 그분들께 예의를 위해서, 매너를 위해서, 그리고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근데 이렇게 말로 전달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정말로 집중력이 좋고 여러분들이 노래가 정말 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라도 이렇게 좀 경험해보고 하는 게 좋잖아요. 야, 정말 집중력이 좋다 보니까 노래를 이렇게 뭔가 수업을 알려주고 하면은 금방금방 흡수를 해요. 정말 집중력도 좋고 센스가 있으세요. 확실히 감각도 좋으시고 소리가 정말 빨리 좋아져요. 그런 분들은 제가 가르치면서도 제가 힐링이 될 정도로 정말 열심히 하세요. 그러면서 느끼는 점은, 아, 저러니까 스타가 되지, 이런 감정을 저도 가르치면서도 느껴요. 그리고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려고 열심히 하게 되고. 여러분들도 만약에 내 입시를 준비하거나 가수를 준비하거나 트레이너를 준비한다. 근데 난 노래를 할 거다 앞으로. 그럼 정말로 그런 분들은 정말 초집중을 하셔가지고 노래 연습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욕심도 좀 부리시고. 욕심이 있어야 실력이 늘어요. 근데 막 어설프게 나 노래한다 치고 막 대충 놀고, 내가 노래 연습을 하는데 즐겁잖아요. 노래 연습이 대부분이 정체돼 있거나 내 멋에 빠져가지고 발전을 못하고 그 다음에 내 주변에서만 잘하는 그런 수준밖에 안 돼요, 정말로. 그래서 냉정하게 좀 나를 돌아보는 그런 마인드도 가지실 필요가 있고, 정말 아쉬운 거는 가수분들 정말 훈련 받는 거 보시면은 정말로 여러분들이 진짜 느끼는 점이 진짜 많을 거예요. 와, 진짜 다르구나 라는 게 확 느껴지실 건데, 아, 너무 아쉬워요. 그런 걸 저만 볼 수 있다라는 게 트레이너분들이나 이렇게 가수를 가르치는.
전에 가르치던 이제 가수분들도 지금도 가끔 나오시는데 뭐 정말 프로그램 뭐 불후의 명곡이나 뭐 이런 거 급한 정말 갑자기 잡힌 거 급한 노래를 뭐 해야 되는데 해결이 안 되는 것들 그런 거 배우러 오실 때 집중력이 진짜 좋아요. 욕심도 있으시고 그러니까 탑이에요. 정말 누가 봐도 아, 저 사람은 저 위치에 있는 이유가 있겠구나. 완전 다른 세계예요. 아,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어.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막 우리 일반인들한테 노래를 가르쳐주고 막 우리 일반인들은 막 고음에 빠져있고 막 소리 막 어떻게 올리고 막 소리를 어떻게 해서 막 이렇게 해서 막 박효신 거 굿바이 부르는데 막 메모리 해서 오 믹스 막 올렸, 와 선생님 박수 쳐주고 있고 <laughs> 이거는 이렇게 이벤트예요, 이벤트. 어떻게 보면 이벤트. 정말로 그분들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소리에 감정도 넣어야 되고 이 소리를 통해서 앞으로 노래 표현도 해야 되고 어떻게 하면 더 멋있는 소리가 나오고 이런 거를 집중하시지 막 어떻게 해서 고음이 올라갔다 뭐 했다 이거는 정말 우리 취미생들의 마인드거든요. 정말 그런 완전 다른 세계예요. 가수들을 가르치는 거는. 물론 가수분들도 수준에 따라 좀 다르겠죠. 아, 근데 이번에 오신 가수분은 정말로 노래 잘하시는 분이고 저도 심지어 되게 팬이었는데 와 정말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 저는 이거 얘기 비하인드를 얘기 드릴게요. <laughs> 카톡으로 이제 저한테 피드백을 문의를 주시잖아요. 무료로 이제 제가 피드백 다 해드리니까. 아, 근데 카톡 이름이랑 프사가 다 그 가수분인 거야. 아, 나는 그래갖고 처음에 피드가 하도 많이 오니까 하도 사칭도 많아요. 진짜로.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사칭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진짜 이분 팬인가 보다. 팬이어서 이렇게 해놓고 그분 노래를 부르는 건가 보다 피드로. 그랬는데 갑자기 유튜브 영상을 저한테 보내더니 자기가 이 사람이래요. 아씨, 자꾸 내가 사칭하지 마시라고. 제가 한 다리 건너면 아는 분이었어요, 그분이. 그러다 보니까 아, 사칭하지 말라고 저 고소합니다. 장난인 줄 알고 진짜 <laughs> 했는데 아, 진짜 그래갖고 네, 자 그러면은 진짜시면 음성을 좀 보내봐라 노래를 했더니 목소리가 진짜 똑같아. 그래서 놀랬죠. 그래갖고 내가 그 알죠 여러분, 철구해봐 그거 알죠? <laughs> 그 내가 노래 다시 한번 보내주시는데 안녕하세요 한 다음에 불러보라고 철구해봐 한 다음에 불러보고 똑같아요. 안녕하세요 한 다음에 불러봤더니 진짜 그분인 거야. 안녕하세요 하고 하는 거야. 깜짝 놀래가지고 전화번호 좀 알려달라고 전화했더니 진짜 그분인 거예요. 야, 저 재밌죠? 이런 <laughs> 비하인드가. 저도 이거 깜짝 놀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좀 지금 나오고 계신데 아, 정말로 제가 가르치면서도 저는 그분들께 막 내가 뭘 알려줬다 이런 게 막 자랑스럽고 그렇지 않아요. 제가 오히려 그분들의 이렇게 노래 배우러 오면은 막 가르쳐 드리다 보면은 왜 나랑 뭐가 다른지가 느껴져요. 정말.
나는 트레이너로서 지금 활동을 하니까 저는, 근데 저도 옛날엔 가수가 되고 싶었고 유명한 가수가 되고 싶었지만 가수로서의 재능은 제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그분들처럼 느낌을 내는 거에 어려워요, 저는. 왜냐면은 제가 모르겠어요. 저는 정말 노래를 정말 못했던 사람인데 발성 연습을 하고 노래 연습을 해서 여기까지 올라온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느낌 내는 거를 좀 많이 어려워해요. 그리고 톤 같은 것도 너무 밋밋하고 저는 좀 뭔가 평범하다고 할까? 야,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 막 노래 가르치면서 저는 반대로 막 내가 배울 점이 뭔가를 막 캐치하면서 막 이렇게 보고 있단 말이에요. 아, 진짜 달라요, 확실히. 정말 뭔가 욕심도 있고 집중력이 진짜 좋고 열심히 하고 프라이드가 있고. 야, 저 이제 막 쉬는 날이어서 막 이것저것 뭐 이제 누구도 만나고 막 뭐 하고 있는데 카톡으로 계속 와요, 음성 녹음이. 야, 근데 진짜 진지해요. 일반인들이 저한테 물어보는 거랑 완전 달라요, 진짜. 그러다 보니까 정말 배울 점도 많고 제가 정말 공부할 게 많아지는 것 같아요. 제가 가르치면서 또 이제 앞으로도 어떤 거를 제가 반대로 배우게 될지도 너무 배울 점들이 이제 많으신 분이니까 뭘 또 배우게 될지 너무 기대가 되고, 제가 앞으로 뭐 가끔 무슨 이슈 있거나 제가 정말 이 가수분한테 와, 이런 점이 배울 점이 있더라 하면 영상을 찍어서 좀 올려드릴게요. 가수 누군지 정말 궁금하시겠지만 저도 솔직히 임금님기는 당나귀 귀예요. 지금 진짜 말하고 싶지만 옛날부터 제가 저도 기획사에 있었으니까 제가 기획사에서 훈련 저희 대표님 스승님께 배웠던 그 내용은 이런 걸로 갖다 공치사불이고 뭐 누구 했다 그러니까 공개해서 절대 말하면 안 된다고 저는 배웠기 때문에 좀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궁금하시죠, 그렇죠? 정말 유명한 분이에요. 나중에 시간이 정말 지나서 그땐 얘기할 수 있겠죠. 아무튼 여러분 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뭐 피드백 받고 싶으신 분들은 카톡 주세요. 제가 다 해드리니까. 그분도 제가 어떻게 보면은 이런 피드백이 열려 있다 보니까 이렇게 어떻게 또 이렇게 연이 돼가지고, 그쵸? 보내주시고요. 제 단톡방 또 들어오시면은 피드백 해드리고 또 소통도 하실 수 있으니까 오픈 채팅방에 많이 들어오세요. 또 좋은 하루 보내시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